우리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이렇게 봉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내 소원이 무엇이냐 내게 물으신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버킷리스트 아시죠? 제가 버킷리스트의 정의를 찾아보니까 죽기 전에 꼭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것들을 정리한 목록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버킷리스트의 어원을 찾아보니까요, Kick the bucket이라는 그 영어의 관용어로부터 이제 비롯되었다고 해요. Kick the bucket이 양동이를 차다 이런 뜻이잖아요. 예전에 사형수가 양동이 같은 데 이제 올라가가지고 목에 밧줄이 걸리면 사형수가 밟고 있던 그 양동이를 발로 쳐서 교수형을 시키는데, 그 죽기 전에 사형수의 마지막 소원이나 유언을 들어주었다는 것에서 유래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죽기 전에 이루고 싶은 간절한 소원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버킷리스트가 있나요? 아마 다들 한 가지 정도는 인생 살면서 꼭 이루고 싶거나 원하는 소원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아까 전에 이야기 나오, 나왔듯이 뭐 세계 일주하면서 세상의 많은 문화들과 사람들을 경험하는 것일 수도 있고, 위에 뚜껑이 열리는 이런 드림카를 타고 해안도로를 이렇게 멋있게 질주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마라톤 풀코스를 내가 완주해보고 싶다 라든지, 돈을 많이 벌어서 나는 내 집을 꼭 마련하고 싶다 라든지, 아니면 이왕이면 소원이니까 박보검 아, 네. 이나 아니면 아이유 같은 그런 이성을 만나서 결혼하고 싶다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설교 준비하면서 제 인생의 버킷리스트를 좀 떠올려 봤어요. 제가 대학생 때 꼭 한 번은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근데 아까 재기 목사님이 이야기했어요. <laughs> 재기 목사님 똑같아요. 그 북극에 가서 오로라를 제 눈으로, 눈으로 실제로 보는 것. 근데 혹시 여러분 중에 오로라를 실제로 보신 분 계신가요?
없죠? 어, 있어요? 어, 네, 부럽습니다. <laughs> 저, 저, <laughs> 저는 이제 꿈으로만 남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으면요, 빛을 내서라도 솔로일 때 꼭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가정이 생기면 쉽지 않아요. 제 소원이 바뀌었습니다. 재기 목사님과 손을 잡고 북극에 가서 오로라를 보는 것이 될 것 같아요. 어, 가장 최근에 생긴 소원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좀 지나긴 했지만 여러분 흑백 요리사 다 보셨죠? 거기 안성재 셰프가 운영하는 모수라는 식당이 있-, 있는데 그 안성재 셰프가 직접 요리한 그 음식을 좀 먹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원래 그렇게 입맛이, 어, 뭐 까다로운 사람도 아니고, 어, 초딩 입맛이어서 그냥 회보다 라면을 더 좋아하고 치킨 한 마리면 세상 행복한 사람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뭐죠? 미쉐린 가이드 쓰리 스타가 만든 음식은 뭐 얼마나 다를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 나도 저런 근사한 음식을 인생 살면서 한 번쯤은 좀 먹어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든 것이죠. 그래서 궁금해서 가격을 찾아봤는데 여러분 얼마인지 알아요? 예? 이십만 원? 어, 백만 원까지는 아니고요. 일 인당 사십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뭐 가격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느끼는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뭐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제 돈 주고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한 숟갈 이렇게 퍼먹을 때마다 삼만 원, 육만 원, 구만 원 이렇게 생각나서 제, 제 돈으로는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마다 이런 버킷리스트, 달리 말하면 인생에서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독립운동가 김구의 백범, 김구 선생님의 백범일지에 나의 소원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유명한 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하나님이 내게 물으시면 나는 서슴지 않고 내 소원은 대한 독립이요 하고 대답할 것이다. 그 다음 소원은 무엇이냐 하면 나는 또 우리나라의 독립이요 할 것이요. 또 그 다음 소원이 무엇이냐 하는 세 번째 물음에도 나는 더욱 소리를 높여서 나의 소원은 우리나라 대한의 완전한 자주 독립이요 하고 대답할 것이다. 동포 여러분, 나 김구의 소원은 이거 하나밖에는 없다. 내 과거의 칠십 평생을 이 소원을 이루기 위해 살아왔고 현재에도 이 소원 때문에 살고 있고 미래에도 나는 이 소원을 달하려고 살 것이다. 김구 선생님께 단 한 가지 소원이 무엇인지 물어본다면 주저없이 대한독립 만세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렇게 대답할 수 있는 이유는요, 그가 고백했듯이 칠십 평생을 현재에도 그리고 미래에도 이 소원을 위해 살고 살려고 했기 때문이겠죠. 말 그대로 김구 선생님을 어디 하나 살짝 건들기만 해도 우리나라의 독립이요 라고 말이 나올 정도로 온 마음과 몸의 세포까지도 그 소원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죠.
뭐 김구 선생님뿐만 아니라 독립운동가들의 간절한 소원과 염원으로 인해 우리가 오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오늘 단 한 가지의 소원을 묻는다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다윗은 이 시편 가운데 단 하나의 버킷리스트, 그의 인생에 단 한 가지의 소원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여기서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를 구한다라고 할 때 이 구하다라는 단어는 원어로 보면 완료형입니다. 내가 과거에 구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독특한 것은 뭐냐면 그 뒤에 곧 내가 내 평생에 라고 하면서 뒤에 나오잖아요. 이 뒷 구절에 한 개의 미완료 시제의 표현과 세 개의 부정사 연계형이 쓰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의미예요. 과거에 저는 구했습니다. 근데 그 과거에 구한 것을 지금도 열렬히 구하고 있습니다. 라고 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표현하고 싶은 것이 뭐냐면 제가 이전에도 제 삶을 살아오면서 구했던 그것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지금도 내가 구하는 가장 열망의 대상입니다. 그 단 한 가지, one thing이라는 것이죠. 지금 이 구절은 다윗이 지금 현재라는 시점에서 단회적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김구 선생님처럼 다윗은 이 소원을 이루기 위해 살아왔고 현재에도 이 소원 때문에 살고 있고 미래에도 이 소원으로 살고 살 것이다 라는 표현인 것이죠. 다시 말하면 다윗은 인생 전체를 걸쳐서 이 한 가지를 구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인생을 담은 그 한 가지, one thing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한 가지가 무엇일까요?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 즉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그 임재를 구합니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구절만 보면 너무나도 아름다운 구절이죠. 하지만 다윗이 평생에 이 열망하는 이 한 가지의 소원을 하나님께 구하는 시점이 어땠을까요? 자신의 궁전에서 왕으로 살면서 평온함을 누리고 평범한 일상을 살 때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아멘.
이 절에 보시면 악인들, 그리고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히브리 문법을 보면 비슷한 단어를 반복해 쓰면서 강조하는데 지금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지금 내 살을 먹으려고 달려오고 내 모든 삶을 송두리째 빼앗으려 달려드는 절체절명의 상황이라는 것이죠. 삼 절에서도 군대가 나를 죽이려고 진을 치고 전쟁이 일어나는 목숨이 위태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시편 이십칠 편 제목에는 그냥 다윗의 시라고 적혀 있지만, 그리고 특별한 배경 설명이 나오지 않지만 학자들은 시편 이십칠 편 배경을 사울에게 쫓기던 시절이나 아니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도망치던 그 위기와 고통의 시절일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이렇게 긴급하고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기도하시겠어요? 주님, 저 원수들이 나를 대적하고 내 목숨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전, 주님, 저는 주님을 의지하오니 신뢰하오니 이 악인들을 빨리 제거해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승리 주실 것을 믿으니 이 문제에서 나를 건져주세요 라고 고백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상황에서 다윗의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내 평생에 정말 간구하는 그 기도를 드립니다. 지금 원수가 내 살을 먹으려고 찾아오고 군대가 나를 에워싸고 내 생명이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제가 단 한 가지를 구하는데 그게 뭐냐면 주님을 가까이 하고 싶습니다. 주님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이 지금 현실에 놓인 상황처럼 여러분들도 전쟁 같은 회사, 마치 나를 대적하고 금방이라도 삼킬 것 같은 그렇게 나를 두렵게 하는 어떤 시험과 스펙 경쟁, 취업의 그런 현실, 혹은 아무리 노력해도 인정받지 못하고 그 누구도 내 마음을 몰라주고 나 혼자 벼랑 끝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럴 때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다윗과 같은 고백을 여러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좀 비슷한 고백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게 언제였냐면 진짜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자신이 없을 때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마라나타 주님, 속히 오시옵소서. 오늘 밤입니다. 당장 재림하여 주셔서 내일이 없게 해주세요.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주님 오늘 재림하여 주세요 라고 간절하게 기도해도 주님이 그렇게 쉽게 오시지 않더라고요. 사실 이것도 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회피하기 위한 기도인 것이죠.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나님께 간구합니까? 나의 문제가 해결되길 바라고 나의 형편과 처지를 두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다윗의 이러한 고백이 현실과 동떨어져 있는 것 같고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느껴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하나님 사랑하잖아요. 가까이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삶을 살다 보면 꼭 채워져야 하는, 해결되어야 하는 현실적인 필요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원하는데요. 그래서 주님, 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A와 B 중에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주님, 정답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정답을 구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다윗은 이 막막하고 두려운 현실 앞에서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구한다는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다윗에게는요, 흔들리지 않는 한 가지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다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위기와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변하지 않는 단 한 가지의 소원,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며 주님과 가까이 하고 싶다라고 고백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맥락을 좀 이해하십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이 빵 공장이에요. 근데 제, 내가 지금 현재 내 손에 빵이 없어요. 누군가 빼앗아 갔거나 내가 다 먹었거나 해서 지금 내 손에 빵이 지금 없는 거예요. 빵이 없어. 아, 배고파. 어떡하지? 다른 사람한테 구걸을 해야 되나? 나는 이대로 있다간 굶어 죽을 거야 라고 하는 사람 있나요? 아니죠. 내 손에 빵이 없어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 집이 빵 공장이니까, 내가 소유했으니까. 다윗은 이걸 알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근원을 소유한 자의 여유이라는 것입니다. 근원을 소유하고 있는 자의 확신과 믿음이라는 것이죠. 다윗은 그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삶을 살아가면서 그는 지금 원수들이 당장이라도 나를 죽이려고 쫓아오고 군대가 나를 대적하려고 진을 치고 있는 이러한 현실 앞에 있지만 그는 알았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공격을 당하고 나의 모든 삶을 빼앗아가는 현실을 직면한다고 할지라도 나를 채우시는 근원이 옆에 계시면 문제없어 라는 것이죠. 그 근원이 누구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여호와가 나의 빛이시니 어두움이 나를 덮어도 문제가 없는 거예요. 왜요? 빛이 있으니까요. 여호와가 나의 구원이시니 그러니 나를 공격하는 수많은 핍박이 있어도 구원자가 옆에 있는데 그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여호와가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무섭지 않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에서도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다윗이 평생에 두려움도 없고 위기감도 없고 배고픔도 못 느끼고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고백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그는 온몸으로 온 삶으로 그 굶주림과 두려움과 불안함에 지금 맞닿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이내 다시 한번 그 근원을 확인하는 것이죠. 여호와가 나와 함께 계신다. 그분이 누구이신가를 확인하면서 선포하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빛이요 구원이요 나의 생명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께 어둠을 좀 물러가게 해주세요. 저 대적들을 하나님 좀 물리쳐 주세요. 하나님 내 삶에 이러한 필요들을 좀 채워주세요 라고 구하기보다는 하나님 그 근원 되시는 당신을 가까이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것이면 됩니다. 왜냐하면 언젠가 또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내 손에 있는 빵이 빼앗겨질 때가 와요. 그게 우리의 인생이잖아요. 길을 걸어가다가 어느새 내 삶의 한 중앙에 어둠이 급습할 때가 있는 거, 있다는 거예요. 그 어둠이 가득해서 어디로 걸어가야 하지 하는 위기가 반드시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께 내 손에 빵이 끊어지지 않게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내 평생에 주님을 구하며 주님 안에 머물며 그 사랑을 노래하기 원한다라고 그 한 가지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다윗의 이러한 고백이 어느 한순간에 그냥 어떤 묵상으로 나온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가 걸어온 인생의 모든 여정 속에서 믿음과 삶은 부딪힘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치열한 삶을 겪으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믿음이 무엇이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고민과 선택과 넘어짐과 승리와 이 모든 것을 반복하고 어우러지면서 마침내 얻어지는 믿음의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주님만을 원합니다 라는 그 소원을 고백하기까지 다윗의 삶의 여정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수련회 때도 다윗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다윗은 어렸을 적부터 가장 인정받고 사랑받아야 할 가족에게조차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도 내 부모는 나를 버렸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형들에게도 부모님에게도 인정받지 못했고 버림받았지만 다윗은 그러한 삶 속에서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고백한 거예요. 그러면서 나를 채우는 것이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채워주시고 누구도 나에게 관심 갖거나 신경 쓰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고 계시는구나 하고 그 삶의 부딪힘 속에서 은혜를 조금씩 발견해 가는 것이죠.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죠. 다윗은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 받았지만 삼십 세가 될 때까지, 삼십 세의 왕이 될 때까지 이십 대 전체를 도망자의 신세로 다닙니다. 일, 이 년이 아니에요. 오 년이 아니에요. 이십 대 그 창창한 인생의 황금기를 온통 도망자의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여러분 같은 청년일 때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하나님, 이게 뭡니까? 차라리 왕으로 기름 붓지나 말던지. 하나님, 일 년은 견딜 수 있어요. 이 년은 견딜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이게 언제 끝나는 겁니까? 그 기약이 없는 그 기다림의 세월이 십 년이 넘는다고요. 그 시간 동안 다윗은 끊임없이 삶의 공격과 압박에 놓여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기간 동안 물론 다윗 곁에 다윗을 돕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러나 일시적이었습니다. 언제 떠날지 모르고 언제 다른 길로 그들이 도망칠 줄 모르는 그런 사람들과 곁에 있으면서 다윗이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그의 마음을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고, 하나님 제가 뭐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구했습니까? 왜 나한테 이래요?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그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이 두 가지 삶과 믿음의 부딪힘을 끝없이 겪는 세월이 언제라고요? 여러분 같은 청년일 때, 이십 대 시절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어요? 삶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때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면 그래도 뭔가 우리가 위로를 받죠. 사람들을 만나고 예배도 드리고 하면서 위로를 받고, 그래, 하나님을 신뢰해야지. 근데 문제는 뭐예요? 예배 시간이 끝나고 나간 순간 우리의 일상이 시작될 때 아무런 힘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견디지?
나를 찾아주는 사람도 없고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끝없는 공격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우리는 처절한 넘어짐을 경험하는 것이죠. 다윗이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했죠. 주옥 같은 시를 써내려가면서까지 하나님 앞에 예배했습니다. 그땐 충만하죠. 그러나 나가면, 예배가 끝나고 나면 사울이 언제 그 군대를 대동해 쳐들어올지 모르는 일상의 한복판을 경험한다고요. 그런 삶의 어떤 반복과 부딪힘 속에서 그는 깨닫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오늘 충만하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거야. 저 원수들을 물리치실 거야 라고 고백했지만 정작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도리어 막다른 길로 계속 계속 쫓겨만 갈 때 그는 무너지는 자신의 마음을 직면하면서 내 마음은, 내 믿음은, 내 신앙은 과연 뭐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이런 시간을 지내면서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꿈꾸는 대로, 그림대로 되지 않는 수많은 것들을 경험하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됐기 때문에 사울을 직접 죽일 수 있는 그 순간에도, 누군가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그 시간들을 부딪히며 지나가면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 두려움, 내 불안, 내 결핍, 내 미래에 대한 희망 없음, 이 모든 것을 누가 채워줄 것인가? 여호와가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도 두렵지 않습니다. 여호와만이 나의 생명의 능력 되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얕게 하나님의 타이밍인 것처럼, 하나님의 방법인 것처럼, 하나님의 기회인 것처럼 내가 그렇게 타협하면서 연결하지 않겠습니다. 말씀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자신을 나타내시는지 내가 정확하게 알고 그 하나님을 제가 따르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있으면 모든 것이 안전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고백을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요? 이것은요, 내 기분과 감정이 좋을 때, 요즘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라는 어떤 순간에 나오는 그런 고백이 아니라 이 청년의 때 십 년이 넘는 이 죽을 것 같은 시간들, 부딪히고 연단하는 그 시간들을 지내면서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고 믿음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때로는요, 재정에 대한, 사람에 대한, 여러 가지 앞길에 대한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존재 자체보다 위기를 빨리 극복하기를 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 지금은 현실적으로 제가 돈이 없으니 하나님 돈을 주세요. 제발 채워주세요 라고 그런 기도에 목을 매지 않도록 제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취업하고 자신의 삶을 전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저의 길이 무엇입니까? 저도 제 앞길을 열어주세요. 주의 영광을 위해 살게요. 라는 그런 기도가 나올 때, 그러나 그 순간에도 하나님, 이것보다 내가 원하는 게 있는데요. 제가 주님의 그 얼굴을 구합니다. 주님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그렇기에 주님, 제 뜻대로 되지 않아도 주님을 신뢰합니다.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고백이요, 진짜 쉽지 않아요. 만만치 않은 거예요. 그러나 다윗도요, 이 청년의 때 늘 믿음과 삶이라는 딜레마 속에서 허우적거리면서 그는 끝없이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게 되었어요. 아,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 위기를 극복하는 것인가? 사울 대신 왕이 되는 건가? 왕이 돼서 도대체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다윗이 안 해봤겠어요? 내 배를 채우는 것, 내 명성을 올리는 것, 이것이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인가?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 수많은 고비와 고민 속에 그는 찾아내고 찾아내고 또 찾아낸 게 뭐냐면, 하나님, 제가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 한 가지를 찾습니다. 그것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그 한 가지를 지금도 찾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당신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나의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떠나가지 마세요. 하나님을 어떻게 떠나가지 않게 하지? 이것이 바로 다윗의 온통 그 머릿속에 있는 고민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왜 안 느껴지지? 하나님이 떠나가셨나? 하나님의 임재를 항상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그게 그의 평생의 고민이고 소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청년의 때에 여러분이 다윗처럼 이 고민을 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과 삶의 딜레마 속에서 세상이 바보라고 할지라도 미련하다고 할지라도 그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날마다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